오늘은 메이플 용사 먹는 날입니다. 씨발거 한 방에 들어가자. 그냥 받자, 교환 받자마자 더블 클릭 할 거예요 저는. 안 재고. 그게 상남자 스타일이잖아. 아 막말로 씨발 칠십 퍼센트인데 예? 맞지 않습니까?
오늘 메용 누구야?
정상면 구해야지. <laughs> 뭐야?
밑에 뭐고 저거? 그것도 좋아. 어, 나 멈췄어. 왜 그러세요 저한테?
나 보따리가 아직도 있네.
어, 저 캐릭터 멈췄어요 형들. 살려주세요. 왜 그러세요 저한테?
뭐야?
뒤에 궁수들 다 멈췄는데?
뭐야, 뒤에 뭐야?
뭐노?
뭐야?
왜 그러세요 저한테?
뭐, 뭐 이상해요.
잠깐만.
아니 키가 안 먹어요. 방향키가 안 눌려요.
둘 다 똑같은데 지금? 둘 다 똑같은데요?
나한테 왜 그래? 나 매용이야 씨발.
키랩 같은데.
핵이 아닌 것 같은데요? 모션이 있는데? 둘 다 모션이 있어.
아, 억까하지 마 진짜.
아니, 조금씩 앞으로.
이러면 씨발 샤프 이십 돌렸어야 돼. 안 돼.
나 매용이라고.
<laughs> 잠깐만.
아니 키보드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펀치님 오늘 매운이래.
이거 던치님이랑 저랑 만약에 이거 깨지고 안 풀리면 한번 죽어볼까?
그다음에 해보죠 한번. 뻥 끄고 그냥 죽어보죠. 같이 살리, 살려보죠.
제발.
모션 보니까
그러니까
그냥 파티, 파티도 탈퇴해볼게요 그냥.
모션 보니까
하고 물약 설정 좌측으로 밀어놔봐.
네, 최대한 했어요.
혹시 모션이다.
죽었다. 어! 아!
어, 방금 나갔어.
아! 씨발!
예?
확인 눌렀어요?
네, 확인 눌렀어.
아이고 저거
그다음에
예?
와, 던치님 진짜입니까 이거?
오늘 매용이신데.
매우 스쿼 양.
여기서 대기입니다.
네, 살려주세요.
아, 내 창을 옮긴다는 게 씨발 위로 옮긴다는 게 병신이 왜 확인을
아, 안 되네. 그냥
아, 안 움직여요?
눌렸을까?
어,
안 움직였는데?
아, 죽었다.
좀 이따가 되면은 넘어와요.
이거 일단 이 패 넘어가자. 넘어가고 대성이 <laughs>
떨어지니까 조심해주세요, 팬분들.
일 파티,
정신이
아, 와, 멘탈 개
일 파티 돌리.
샤프 안 받은 파티 없지.
나간다 진짜.
야, 이거 샤프만 잘 돌리면 그래도 맛있다.
와, 진짜 개병신 같다. 좀 한심하다 나.
그냥 보마 버그 같은데? 혹시?
네, 그런가 봐요.
예, 보마 존나 걸린 거라.
아니 보마 버그도 보마 버그인데.
일 버그 맞는 것 같아.
아니 씨발 내 자신이 너무 씨발 병신 같. 어! 아! 아! 아니 씨발.
아니
텐시아도 보고 씨발 확인을 왜 돌렸대 병신아 이 생각할 거 아니야.
진짜요?
아 이게 본능적으로. 아니 나 한 번도 눌린 적이 없거든 확인을.
이거 엇갈린 거 다 조심하고.
혼테일 하면서. 근데 혼테일을 지금 얼마나 했냐. 두 달 가까이 했잖아.
피 다는 게 확실.
두 달 동안 내가 한 번도 한 번도 확인을 눌린 적이 없어. 근데 오늘 오늘 눌렸네? 와 씨발 이거 뭐
뭐야, 보마 버그 있어요?
그런가 봐요.
그것도 메용 먹는 날에.
안 되는 건가?
이거 뭐 migration 안 하겠죠?
아 부끄러워 씨발. 아 쪽팔려. 나 일 패에서 죽는 것도 처음인데 와 부끄럽네. 씨발 캠도 못 쳤네 이 개 같은 거. 메용도 안 뜨고 템도 안 뜨면 왠지 기분이 좋을 것 같은 느낌은 뭐지?
다음에 그렇게 해주세요.
템도 안 뜨고 메용도 안 뜨면 왠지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그.
나왔다.
뻥.
아.
이거 못 살리는데 <laughs> 씨발.
어.
그다음에 던치님 매운 먹기 힘들다. 밖에서 기다리세요 던치님. 거기 들고 나갈게요.
네, 뭐 떠, 떠야, 떠야 드리죠, 떠야. 아, 경
그래.
와, 개짧아 씨발.
씨발, 야 뭐 연막 하나 떴는데?
영장비 진짜입니까?
이거 안 주워 먹어. 겠지 싶은.
쓰리, 투, 원, 슛! 나이스! 씨발거!
오! 이방 리액션 해잘해, 씨.
오! 씨발거!
존나 웃기네.
어, 너무 맛있어! 개 같은 거.
던치님 축하드립니다.
아, 아 모든 스킬 원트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예?
아, 애매한데 이건?
이건 좀 성나가네.
맛있네.
너무 애매한데?
아니 축하를 해주는 게 아니고 질투를 한다.
내일 내일 비숍.